이번에 칸 영화제에서 박찬욱 감독이 감독상을 탄 영화 헤어질 결심의 스포 없는 리뷰 영상입니다. 이미 스포 있는 리뷰 영상을 다 만든 상태지만 올리기 전에 스포 없는 리뷰 영상을 급 만들어서 먼저 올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안 누르셔도 됩니다. 댓글도 꼭 안 남기셔도 됩니다. 대중적인 영화를 즐기시는 분들은 범죄도시2와 탑건 매버릭은 꼭 보세요. 예술적인 영화를 즐기시는 분들은 이 영화 헤어질 결심 꼭 보세요. 설령 흥행이 덜 되더라도 제겐 최소한 올해 본 영화 중에 최고였습니다. 구조적으로는 1부는 산을, 2부는 바다를 배경으로 해서 2부로 이루어져 있는데 둘을 비교하면서 꼼꼼히 보세요. 저는 1부를 좀 더 두 눈 부릅뜨고 잘 봤어야 했다고 후회했어요. 영화에 나오는 휴대폰과 그 녹음이 중요하니까 긴장해서 보세요. 서래가 언제부터 해준을 사랑하기 시작하는지 노려보세요. 동료 형사 수환과 연수도 사랑인 건지 판단해보세요. 해준이 서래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지 챙겨보세요. 헤어질 결심을 하는 사람들이 몇 나오는데 다 이유와 그 의미가 다릅니다. 잘 살펴보세요. 서래의 두 번째 남편 호신이 어떻게 되고 그 과정이 어떤지 긴장해서 보지 않으면 놓치기 쉽습니다. 서래가 이리저리 몇 명의 살인에 관계되는데 그 가벌성에 대해 판단해보세요. 유골함을 흩뿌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의미가 뭘지 생각해보세요. 탕웨이와 박해일에 빠지다 보면 아름다운 미장센들을 놓치기 쉬워요. 조심하세요. 특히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잘 음미해보세요. 마침내, 붕괴, 미결수사, 돌 깼나? 멋진 조연들 나오는데 반가워하다가 정작 연기를 놓치기 쉬워요. 특히 박정민, 김신영. 스포가 있는 다음 리뷰 영상에서 봬요. 안녕.